안녕하세요. 바라봄교회 박동성 목사입니다. 매일 성경 한 주간 미리 보기 팔월 넷째 주입니다. 이번 주 묵상 본문은 오십일 장 십일 절부터 오십이 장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묵상하시면서 예레미야가 끝이 나게 되는데요. 오십 장, 오십일 장은 예레미야의 열방 예언의 마지막인 바벨론을 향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장 끝절인 육십사 절에는 예레미야의 말이 끝났다라고 하면서 예언이 마무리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마지막 장인 오십이 장은 예레미야의 예언이 아니라 예레미야의 예언이 어떻게 역사로 드러났는지의 그 결과를 보여주는 역사적 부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본문인 오십일 장 십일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장은 역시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이번 주 본문인 십일 절부터 살펴보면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메대의 왕이 바벨론을 침략할 것을 예언하고 있고요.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은 하나님을 삼 인칭으로 묘사하면서 바벨론을 함락시키는 주체이신 하나님이 과연 누구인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시기도 하지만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만군의 주라고 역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부터 삼십이 절은 바벨론의 함락이 주제가 되고요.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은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시온 백성들의 호소를 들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호소에 침묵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됩니다. 사십오 절부터 오십삼 절은 바벨론 포로를 향한 명령인데요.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벨론에서 빠져나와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부터 오십팔 절은 최종적으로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고요. 오십구 절부터 육십사 절은 바벨론에 대한 멸망 예언을 예레미야가 이제 스라야에게 전달하는 내용입니다. 이때 시드기야 사 년인데요. 아마 이때 시드기야가 공신의 신분으로 바벨론 왕에게 인사하러 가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그때 스라야가 이때 시드기야의 수행원으로 동행을 했거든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가서 그곳에 있는 포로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라고 스라야에게 두루마리 책을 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읽은 다음에는 이 두루마리를 돌에 묶여서 유프라테스 강에 던지라 라고 명령하는데요. 이는 어, 반역의 증거물을 숨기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와 동시에 바벨론이 이렇게 가라앉을 것이다 라는 상징 행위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인 육십사 절에서 예레미야의 말이 끝났다라고 표현하면서 예레미야의 모든 예언이 끝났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예레미야의 오십이 장 마지막 장은 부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레미야의 예언이 실제 역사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장은 네 개의 단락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일 절부터 십일 절은 예루살렘의 멸망입니다. 시드기야 십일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로 인해서 평안하다고 외치던 선지자들은 거짓 선지자가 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임을 경고하면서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예언했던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임이 증명이 됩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은 성전 파괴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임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이 성전 앞에서 이것이 성전이다, 성전이다, 성전이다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선포했고 이로 인해서 안전이 위협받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따져보면 이 예루살렘이 함락됨으로 인해서, 파괴됨으로 인해서 자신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신했던 것이 거짓이었음을 드러나게 됩니다. 예레미야의 경고가 사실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성전 건물만 파괴되었지 성전의 기물들은 그대로 바벨론으로 옮겨감으로 인해서 후에 다시 성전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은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기록입니다. 이 역시 예레미야가 나무 멍에를 목에 걸고 예언했던 것이죠. 마지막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은 여호야긴의 석방입니다. 마지막 네 명의 유다 왕 중에 가장 어렸던 여호야긴은 잡혀간 지 삼십칠 년 만에 감옥에서 풀려납니다. 단순히 이렇게 석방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왕족으로 대우도 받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예레미야의 마지막은 여호야긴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임을 희망으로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했던 메시지는 분명 이스라엘 왕에게 그리고 고관과 백성들에게는 듣기 거북했습니다. 성전을 비롯한 종교의식의 거짓을 고발했고요. 사회 부조리를 드러냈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하고 있었음을 비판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오랫동안 포로 생활을 할 것임을 예언했습니다. 반면에 그 시대에 있었던 예레미야와 다른 말을 했던 거짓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키신다. 우리는 평안하다. 바벨론에서 고난을 당할지도 모르지만 일, 이 년 지나면 다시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이들이 있습니다. 남유다의 왕과 고관들 그리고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인들이 듣고 싶어 했던 메시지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거짓 선지자였던 것이죠. 그리고 역사는 결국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귀 기울이는 메시지는 어떠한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게 위로가 되는 말, 내게 희망이 되는 말에만 귀를 기울였는지 아니면 진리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였는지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